여기는 넓어. 여기는 넓은 거야. 그리고 옆에가 언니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트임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가 살짝 꼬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. 요게. 이거 겨울까지 다 입는 거야, 언니들. 겨울에 봄에 여름만 빼고 다 입으시는 거예요, 이거. 너무 예쁘지?
이 언니 6이지? 언니 지금 6물 하신다는 거지?
응.
카키는?
핏 진짜 예뻐요, 언니들. 이거 언니들 카키만 사지 말고 블랙 카키 두 컬러씩 다 사. 바비 언니 검정 6. 언니 내가 얘기하지만 하체가 없다 하는 언니들은 6으로 하시고요. 하체가 좀 튼실하다 하는 언니들은 8로 하세요. 바비 언니 검정 6. 6으로 달라는 거지, 6.